백설양 유튜브.
저기요, 저기요, 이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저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압류딱지 뻘건 거? 노란 것도 아니고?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? 저 이번 판 지면 진짜 골드 갈지도 몰라요. 아! 아니 나 알트 E 눌렀는데 왜 방어막 안 돼? 아 뭐야 이건? 아니 여러분, 여러분 보세요. 이게 게임이 불리하더라도 이 새끼 템 보세요. 갓, 갓 휘간을 안 갔다? 병신. 아! 아 씨발년들아 나 좀 냅둬! 아 진짜 씨발 병신 게임인가봐! 밀원은 소고기보다 영양이 높고 칼로리가 낮다고?
누나 똥 계세요. 쏘지 마세요. 아니 누나 똥 계시잖아요. 쏘지 마세요. 아니 똥 싼다고요.
제가 진짜 고래 총 맞지 않는 이상 골드는 안 가요 진짜. 골드는 안 가요. 아 씨발 구워 먹는 거면 내가 말을 안 하지. 아 나 생으로 먹어야 된다고.
오! <clears throat> 재밌다.